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 주간 이스라엘과 중동에서 일어난 소식을 전하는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입니다. 이슬람 수니파 무장단체 이슬람 국가 IS의 세력이 한때 주춤한 듯 보였으나 다시 그 세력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라크 서부 안바르주의 주도 라마디가 IS에 점령됐으며 이 여세를 몰아 이라크 수도 바그다드까지 진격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계기로 미국이 지상군을 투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다시 거세지고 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팔레스타인은 국가라며 공식 인정했습니다. 그것도 모자라 마흐무드 압바스 팔레스타인 수반을 평화의 천사라고 표현하는 등 어처구니 없는 행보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사실관계없이 정치에 과도하게 관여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네타냐후 총리는 현지 시간 18일 팔레스타인이 미래 국가 수도를 건설하려는
ועל כן ירושלים לא תהפוך עוד.
Plans to build more than 1,000 new settler homes in East Jerusalem.
동예루살렘을 포함한 예루살렘 전역에서 정착촌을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스라엘에서는 반정부 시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나크바의 날을 맞아 베들레헴과 요르단강 서안 등지에서 시위가 벌어졌으며 에티오피아계 군인 인종차별 반대 시위 역시 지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이 소식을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라크 서부 안바르주의 주도 라마디가 수니파 무장조직 이슬람 국가 IS에 점령된 것을 계기로 미국 지상군을 투입해야 한다는 주장이 다시 거세지고 있습니다. 존 맥케인 미 상원 군사위원장은 현지 시간 18일 MSNBC에 출연해 라마디의 함락은 매우 심각한 사안이라며 더 많은 인력을 지상에 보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Militants overran the
그동안 공화당은 공습만으로는 IS를 격퇴할 수 없으며 전면적인 지상군 투입을 주장해왔습니다.
video of the aftermath.
반면 오바마 행정부는 지상군 투입은 없을 것이라는 입장을 거듭 강조해왔습니다.
Celebrations in Mosul
지난 15일 미군 특수부대가 IS 고위 지도자를 체포해 사살한 것도 오바마 대통령이 의회에 무력 사용권 승인을 요구하면서 밝힌 제한적 지상전으로 받아들여집니다.
says Ramadi is just the beginning. Fighting has forced thousands to flee Ramadi.
라마디는 수도 바그다드에서 불과 100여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았으며 IS의 근거지인 안바르주의 주도라는 점에서 IS 격퇴를 위해서는 반드시 확보해야 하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Shiite militia fighters backed by Tehran are preparing for a counteroffensive, while U.S. officials are also arming civilians.
존 케리 국무장관은 이라크 정부군이 라마디를 탈환할 수 있을 것으로 확신한다고 밝혔고 미 국방부 역시 라마디가 완전히 함락될 경우 이라크군이 라마디를 되찾을 수 있도록 동맹군이 지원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정작 IS와 전투해야 하는 이라크군에 대한 신뢰가 점차 떨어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CNN 등 미국 언론들은 이라크군이 무기를 버린 채 라마디에서 도주하듯 벗어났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6월부터 지난 3월 말까지 미국이 IS 격퇴 작전을 위해 투입한 비용은 모두 19억 6천만 달러로 막대한 비용을 투입하고도 IS 격퇴는커녕 오히려 세력이 확대되는 양상을 보이면서 미군 지상군의 전면적인 투입을 요구하는 주장 역시 거세질 전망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이 바티칸을 방문한 마흐무드 압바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 수반을 평화의 천사라고 부르며 크게 환대했습니다. 이탈리아 언론과 AP통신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프란치스코 교황은 바티칸 교황관저인 사도궁전에서 압바스 수반을 접견하고 선물을 교환하면서 평화의 천사라는 호칭을 사용했습니다.
Palestine
교황은 압바스 수반에게 선물한 메달의 의미에 대해 전쟁의 나쁜 기운을 없애는 평화의 천사라고 설명하면서 당신은 평화의 천사이므로 이 선물이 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in those areas.
교황과 압바스 수반의 만남은 지난 13일 팔레스타인의 가톨릭 교회 활동에 관한 양자조약에서 바티칸이 팔레스타인을 공식적으로 하나의 국가로 인정한 데에 따른 것입니다.
Ministry, the Vatican,
바티칸은 프란치스코 교황과 압바스 수반이 이번 회담에서 조만간 정식 조인될 이 조약에 대해 크게 만족했다고 전했습니다.
Palestinian ties Palestine.
교황은 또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이 직접 협상을 재개해 평화를 증진하는 방향으로 용기 있는 결단을 내려줄 것을 당부했다고 바티칸은 설명했습니다. 이스라엘은 교황이 압바스 수반을 평화의 천사로 부른 데에는 별다른 반응을 내놓고 있지 않지만 압바스 수반이 바티칸 방문을 정치적으로 이용하고 있다고 팔레스타인 측에 대한 비난은 계속 이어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스라엘 정착민이 헤브론 서쪽 지역에서 팔레스타인 소유의 올리브나무 800여 그루를 잘라내버렸다는 주장이 제기됐다고 미 CNN 방송은 현지 시간 17일 팔레스타인 뉴스통신 와파의 보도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또한 17일 175명의 극우 성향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경찰력과 보안요원의 호위하에 예루살렘 소재의 알아크사 모스크 이슬람 사원에 들어갔다고 와파는 주장했습니다. 와파의 보도에 따르면 수천 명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날 예루살렘 해방기념일을 기념하기 위해 행진을 벌였습니다. 보안상의 이유로 이름을 밝히지 않은 팔레스타인 측 정보원은 극우 성향의 이스라엘인들이 이날 행진을 했으며 이것은 팔레스타인인들에게 도발적인 행동으로 여겨졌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주장에 대해 이스라엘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팔레스타인인들은 현지 시간 15일 나크바의 날을 맞아 시위를 벌이고 이스라엘군과 충돌했습니다. 베들레헴, 요르단강 서안 등지에서 시위를 벌였으며 세계 각국에서도 나크바의 날을 맞아 이스라엘 건국을 부정하는 시위들이 열렸습니다. 팔레스타인인들은 매년 이스라엘 건국 다음 날인 5월 15일을 나크바, 즉 대재앙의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종차별 항의 시위 역시 계속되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8일 텔아비브에서는 지난 3일 백인 경찰이 에티오피아 출신 흑인 군인을 무자비하게 폭행하고 제압하는 영상이 공개돼 대규모 항의 시위가 벌어진 이후 또다시 벌어졌습니다. 제압당한 에티오피아계 군인은 현지 방송 채널2에서 이번 사건은 인종적 동기로 발생한 것이며 영상이 없었다면 나는 계속 구금됐을 것이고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에는 13만 5천 명의 에티오피아 유대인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 대부분은 1984년과 1991년 두 차례에 걸쳐 이스라엘로 넘어왔으나 주류 사회 진출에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베냐민 네타냐후 이스라엘 총리는 18일 팔레스타인이 미래 국가의 수도를 건설하려는 동예루살렘을 포함한 예루살렘 전역에서 정착촌을 건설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는 이날 1967년 중동전쟁에서 예루살렘 동부를 이스라엘이 점령한 뒤 제정한 예루살렘의 날을 맞아 의회의 특별회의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בוקר טוב, אני שמח לפתוח את
예루살렘의 지위와 30만 명의 아랍인이 거주하는 동예루살렘에 이스라엘 정착촌을 건설하는 문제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의 핵심적인 문제 가운데 하나입니다.
החגיגית ישראל בישראל. מוזיאון ישראל הוא קודם כל מוזיאון ישראל. ואני אכן זוכר כשהייתי פה נער, כיצד היינו מתגוננים.
이스라엘은 1980년 예루살렘을 이스라엘의 불가분의 수도라고 규정한 법을 제정했으나 이스라엘이 동예루살렘을 점령하는 것은 국제사회로부터 인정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중동 리포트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